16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ABC가 이렇게 가나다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고요. 그럴 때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 조건을요, 인수분해를 해볼 건데 지금 B는 세제곱이 있고요. C도 세제곱이 있고 A는 제곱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문자가 여러 개고 차수가 다를 때는 낮은 차수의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A제곱을 갖고 있는 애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로 뽑아서 B-C의 A제곱이라고 쓸게요. 그리고 A 가지고 있는 애 없죠? 그러면 B세제곱 마이너스 C세제곱, 그리고 얘네는 마이너스 BC로 묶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런데 가조건에서 B가 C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B-C는 절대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양변을요, B-C로 나눠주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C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C는 0이 되고요. 이렇게 소거가 되니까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얘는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이 됐던 겁니다. 근데 다조건에서 가장 긴 변의 길이는 15라고 했고요. 두 변의 길이는 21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C 대신에 21-B라고 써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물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해서 뭐 개로 B를 구할 수도 있겠지만 직각삼각형에서 우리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3대 4대 5 뭐 요런 게 있었죠. 그러면 얘가 지금 3 곱하기 5가 되니까 너는 3 곱하기 4, 뭐 너는 3 곱하기 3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길이가 9, 12, 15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12 치면 54라고 할 수 있겠네요.